자신 있습니까? 압도적으로 응징하고 책임을 묻고 다시는 꿈도 못 꾸게 만들 자신 있습니까? 믿어도 되겠죠? 감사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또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대선도 대선이고 김문수 후보의 이해 못할 태도도 문제지만 갑자기 무슨 리박스쿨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리박이 뭘까? 그 댓글 불법으로 달아가지고 국민 여론을 조작하고 선거 결과를 뒤집어 보겠다고 하는 그 중대 범죄 집단의 명칭 리박스쿨. 리는 리승만 첫 글자 아닐까요? 박정희의 첫 글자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추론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, 댓글조작, 국민 여론 조작, 이거 국정원이 하던 거 아닙니까? 그리고 거기서 늘봄학교 교사 양성을 했다는데 교사 양성을 기본 교육도 안 받고 자격증을 받았다는데 그거 그 사람들 혼자 한 일입니까? 그 이상한 사람들 교육시켜가지고 늘봄학교 어린이들 교육, 보육 책임을 지면 좋은 거 가르칠 것 같습니까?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그게 국민의힘과 관련성이 매우 높다는 거 아닙니까? 국회의원이 들락날락 했다는 얘기도 있고 무슨 가짜 기자회견 할 때 같이 했다는 얘기도 있고 이제 거기를 조금 조금씩 파보면 나라가 뒤집어질 그런 중범죄 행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댓글 조작하고 가짜 뉴스 쓰고 그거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이 선거 결과를 망치려고 하는 이런 행위, 이거 반란행위 아닙니까? 용서할 수 있습니까? 마지막 잔뿌리까지 다 찾아내서 엄정하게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되겠죠. 그리고 제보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이런 거 제보하면 막 한 5억씩 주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 범죄 행위로 나라가 입는 피해가 얼마나 큽니까? 그런 거 제보 받아가지고 막을 수 있다면 사실은 비싼 거 아니죠? 제가 이 범죄 행위 제보 또는 부정부패 행위 제보를 하면 그 보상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제도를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.
그게 효과가 있는 게 약간 너무 더워서 힘들긴 한데, 제가 성남시에 있을 때 아니 뭐 사람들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누군가는 법을 어기고 이익을 보고 그 누군가가 법을 어겨서 이익 보는 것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거나 엄청난 재산상 손실을 입더라. 그런데 그거를 공무원들만으로는 도저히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신고하고 포상금 받는 직업을 발굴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건만 발굴하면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자. 그래서 제가 이걸 해봤죠. 지금 우리가 화재 나서 난리 아닙니까? 불나면 막 뛰어내리고 사람들 죽고 다치고 다 불타가지고 싹 사라지고. 근데 이게 우리가 정한 규칙을 잘 지키면 웬만하면 다 피할 수 있는 사실 인재들입니다. 근데 불날 가능성이 크지 않으니까 설마 불이 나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대충대충 하다 불이 나요. 그럼 화재 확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들이 또 있잖아요. 방화문 자동 작동. 평소에 당연히 닫아놔야죠. 또는 스프링클러 자동 작동하게 놨잖아요. 그런데 이게 방화 대피로, 화재 대피 통로 이런 걸 창고로 써버린단 말이에요. 물건 쌓아놓고. 제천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죠. 거기서 60명인가 사망하지 않았습니까? 탈출을 못한 거예요. 탈출로에 물건을 쌓아놓는 바람에. 화재는 대개 질식사를 하는데 왜 질식사를 하냐? 우리도 아파트에 가보면은 철문 자동으로 계단이 닫히게 돼 있죠. 이 자동으로 닫히게 돼 있는 거를 사실은 억지로 열어놓습니다. 귀찮으니까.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제가 단속을 하라 했더니 인력이 없다고 해요. 소방서에다가 당신도 해야 되지 않냐 했더니 하긴 하는데 1년에 한 번씩 샘플 조사를 한다는 거예요. 그냥 안 지켜도 들통이 안 나죠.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했어요. 이거 다 단속을 하는데 아예 채용을 몇 명 추가로 하고 그것만 가지고 안 돼서 신고하면 15만 원씩인가 주기로 제가 규정을 바꿔가지고 그걸 시행을 했습니다. 그때 욕을 많이 먹었어요. 서로 뭐 못 믿게 하고 야 5호 담당제 하는 거냐, 뭐 이재명이가 저거 사람들 다 망친다, 돈이면 다냐 막 그래요. 그래서 뭐 저는 그런 거 제가 좀 신경 안 쓰는 편이잖아요. 맷집이 세가지고. 그래서 그냥 했어요. 그러니까 모두가 하니까 다들 큰 불만 없이 그걸 대체적으로 하고 신고하니까 신고하면 큰일이잖아요. 아파트 이런 데다 그런 거 신고하면 과태료가 300만 원, 500만 원 그러고 그 사람한테 15만 원 이렇게 주면 시에서도 남는 거잖아요. 내는 사람은 억울하겠지만 그 규칙을 지키면 되죠. 모두가 공평하게 규칙을 다 지키면 손해가 없지 않습니까?
그래서 결국 성남시에 그 대형 화재가 두 번씩이나 났는데 사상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. 응? 어쨌든 저는 우리 사회에 이 범죄 신고에 대해서 포상하는 거에 너무 인식하다. 저는 그거 직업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꼭 범죄 단속 예방을 경찰만 하라는 법이 있습니까? 경찰도 월급 주잖아요. 근데 시민들이 좀 하면 안 돼요? 그래서 저는 이 너무 가혹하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규칙을 지키게 하자. 정부 산하기관이나 공기업이나 아니면 일반 기업도 마찬가지죠. 요새 일반 기업도 개인 회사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수천 수만 명 주주들의 소유 아닙니까? 그래서 경영진이 엉터리로 돈을 빼돌린다. 그런 거 신고하면 찾는 금액이 얼마를 주는 제도가 지금 있는데 제가 보니까 너무 짜더라고요. 그냥 근데 그런 거 하면 신고하면 동네에서 평생 욕먹잖아요. 의심받고. 평생 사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? 그래야 우리가 규칙을 지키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리박스쿨 분명히 여기 들락달락거린 사람 그 뭔가 인센티브를 받고 댓글 쓰는 거 열심히 했을 텐데 신고하시면 대대적으로 포상하는 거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반드시 뿌리를 싹 뽑아버립시다, 여러분.